준비됐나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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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네, 선생님.
오케이.
잘 안 들려요.
어이가 없네.
다들 왔나요?
넹.
두 명 어디 갔죠?
출발한 거 아니에요? 출발한 거 아니에요?
두 명 출발했어? 이렇게 빨라? 아 잠깐만, 나 거미줄.
아, 아, 아니, 아니, 막.
<clears throat> 어 나 화장실 갔다 왔는데?
출발 안 했네. 출발 안 했네.
외로 미니시라 하지 않았어요?
어 캐릭터 처음에 할 때 다시 골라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러니까 근데 전 시작 되길래 저도 했는데.
캐릭터 고 골라져 있어요 저?
몰라요?
그대로 아님?
아니 캐릭터 시- 캐릭터 상관없음. 뭐 하든지.
그대로잖아요.
나 퍽 제대로 적용돼 있나?
여기 그거다.
아 돼 있네.
나, 돼- 있나?
어?
<laughs>
우리 그거 없었나? 은신?
있어요.
아 있어요? 아래 안
탭 누르면 보이거든요.
여기 열쇠 빨리 찾으면은 여기 양초 하나 있어요.
음,
은신을 위험할 때 써야 되는데 생각이 안 나.
뭐야?
<laughs> 맞아요.
템이 없나?
기도하면 아이템 하나를 선물로 준대요.
뭐라면요?
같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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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
불상 불상. 여기 여기 여기. 스님 기도 좀 드리겠습니다. 띵! 뭐 나왔다.
아이템 주세요.
오 캠코더.
오.
캠코더 좋지.
이거 또 할 수 있나?
뭐 이런 게 있구나. 신기해. 저 안 해봤는.
저 노래 꺼버릴까요?
끌 수 있음?
예. 음악실 노래도 저거 끌 수 있어요. 저거 정신력 닳게 하거든요, 근처에 있으면.
아니 피아노를 저렇게 잘 치는데 정신력이 올라야 되는 거 아니야? 아씨.
네. 저거 월광이잖아요. 월광 소나
엘리제를 위하여 아닌 게 어디? 니나니나니 고릴라다.
월광 소나타도
고인?
뒤에 모나리자.
은근 월광 소나타도 은근 저건데.
이거 캠코더 해줄게요.
여러분들 제가 새로운 친구 데려왔어.
네. 모나리자요?
네.
괜찮아요. 우린 안전하긴 하. 잠 이거 잠김문 아님? 쉣. 그러면 우리
아 왜 나 따라옴? 고인?
저 양초 켤게요.
어, 킬 수 있어요?
예. 여기 음악실 하나 있더라고.
고인?
시끄러, 임마.
그냥 이거 벽에 붙어서 다니면은 안 걸림.
꺼버려, 꺼버려.
고인?
죽여, 죽여.
저 이상이 시안님이 아니야.
노래 노래하지 마.
오지마.
노래 때려쳐.
오지마.
이거 음악 점점 사라지, 이, 이상하게 바뀌지 않아요?
어 눈물 흘린다.
왜 애를 울려요? 빨리 달래줘요.
하.
피눈물 흘리는데요?
야, 우냐, 우냐?
깎아줘요.
<laughs>
<laughs>
정신이 없으면 회복하고.
아 하나코 하나코. 아, 나 정신. 으아 메릭! 메릭!
어, 스님, 스님.
나 템이 하나도 없어.
제가 있어요.
비 오는 거 보니까
다 닫고 사라져!
님, 아이템을 주세요. 기도 중. 뿅.
어잉?
어, 열쇠 줬어. 레전드.
레전드.
어?
방송실 없나? 오.
스팀팩! 스팀팩!
난리가 났는데?
여러분 잠긴 문 어디였지? 아, 이거 누구야? 시아님 이거 벽으로 붙어 다니라니까요?
오멘.
뭐야, 나 이거 과거로 돌아왔네?
보면은 또 인정이긴 하지.
근데 큰일 난 게
잠만, 잠만, 잠만. 그 레이저, 레이저 나왔.
대, 대처할 게 없는데?
글로 가요, 글로 가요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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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후면님 켜요. 촛불 후면님이 켜요. 촛불 후면님이 켜요.
제가 보고 있을게요. 여기 카메라 있어요.
화면,
아, 오케이.
와, 화면 흔들리 꺼놨는데 흔들리는 느낌인데?
네, 양주 두 개 확인.
카메라 들고 와요. 이거 재활용 가능하거든요. 내가 보고 있을게.
이거는 뭐가?
아! 아, 못 지나가? 아, 지나갈 수 있는 줄 알았는데.
어?
야, 그러면
살리고 올게요.
음, 그거 키고.
지금 길목 꽉 막고 있네?
뭔 소리야 이게?
뭐가 오는 거지?
오, 뭐야, 좋아. 주사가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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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이거 냅두고 가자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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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뭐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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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야, 얘 뭐야? 야, 뭐, 뭐야? 야, 이 누나 뭐야?
<laughs> 범퍼가 있는데요?
<laughs> 덤퍼, 그러니까 덤퍼가 있네?
<laughs> 여자 덤퍼다, 여자 덤퍼. 여퍼 뭔데 저거?
모나리자 왜 제 옆에 있어요? 저 캐비넷에 들어가 있었는데?
<laughs> 시아님 죽은 지 한 이십 초 지나서 반응해요, 자꾸. <laughs> 네, 구하러 갈게요.
아니 저 아, 오케이. 어, 뭐임? 어, 왠지 숨소리 격하게 들리더라.
어, 뭐가 오는 거지?
뭐야? 쳐다봐.
몸이 달아올라.
저한테는 모나리자 얼굴 보이는 순간 비명 지른 거긴 한데요.
아, 그래요?
음.
왜 아는 애요?
어, 아니요, 모르네요. 아, 아, 뭐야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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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와, 깜짝아.
어?
예.
바로 도망가요?
우와, 개빠르다.
으, 뛰어, 뛰어, 뛰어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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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들어와.
어, 약이다.
들어와, 나 농구공도 있다.
어, 여기 잠겼는데 열, 열쇠 있어요?
아니요. 벨 두 개밖에 없는데요?
네, 두 개.
잠깐만, 이거 기사 소리 아니에요?
어, 꼬알이 느낌 아니야?
여기 거기서 나올 것 같지 않아요?
네.
어, 씨! 우와! 졸라 빨라!
튀어야 될 듯? 시아님 거기 있으면 죽어요. 나 멘트 줬다.
아니, 키가 왜 안 나와?
숨었다.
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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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가 없는데? 이걸 본다고? 눈 왜 이렇게 좋은데? 오이?
어? 휴! 오늘도 생존.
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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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 있는 사람?
피 없어요. 못 먹었어요 아직.
키가 안 나와요.
알람벨 있으면은 몬스터 부셔줄 수 있긴 하거든요.
뭐냐?
그러니까 그건 알고 있는데.
아니 뭐야? 자식이.
촛불 하나 켤게요.
네.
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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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
오케이. 킴.
내 앞에 이 사람 누구지?
제발, 제발.
시아님이에요?
제발, 제발.
왼쪽 일 시아님이에요 이거?
<laughs> 어 아니요. 저 쓰 쓰러지진 않았는데요.
제가 쓰러졌는데?
아 그래요? 그거 저 아님.
방금 마네킹한테 스턴 걸고 간 사람 뒤에 기사 따라감.
에이스.
에이스님 뒤에 기사 따라감.
아니 이렇게 변해?
에이스님 저 살려줄 수 있나요?
잠깐만요. 가까운 사람 먼저 살릴게요.
어 이거 덤퍼다 덤퍼.
마네킹, 마네킹 있어요.
오다! 뭐야?
어?
<laughs>
오다!
Breaking the glass of door with a basketball. 뭐야? 누가 뭐 농구공으로 뭐 했어요?
<laughs>
<laughs> 도둑 같네 그지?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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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미넷 들어와. 반대쪽 반대쪽. 반대 거 반대 거.
아, 아, 씨, 나, 나 내 동공 내가 맞았어. 아, 졸라 아파.
맛있겠대.
지난해 우리 둘 중 하나 죽거든요.
네.
캐미넷 열어볼 수도 있어.
쏠게요.
네. 어디 가야 돼? 어디 가야 돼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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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
끄는 소리 없어진다.
거기? 거기 뭐 없는데?
여기 먹었어요?
네, 대충.
예.
먹다가 나왔는데 여기. 네.
아니,
저 아까 잠긴 문
가자.
키가 안 나와.
앞에 벨
저 가자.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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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벨 하나 던졌었거든요.
키가 어디 있는?
그래서 아마 부쉈을 거예요. 어 여기 열렸다. 아래에 있지네.
키가 안 나와.
이 게임 키를 설마 부처님한테 얻어야 되나?
아이고.
부처님이 하나 주긴 했거든요 아까.
저, 저를 왜 계속
큰일 났는데?
시간에 캐비닛 들어가. 아, 거기 말고 반대쪽.
아.
어, 잠깐만, 정신력 가요, 정신력 가요.
괜찮아, 괜찮아. 내가 앞에 있으니까 괜찮아.
너무 잠김.
얘도 안 가는데요?
저기도 잠김.
그래서
이걸 어디다 숨긴 거야?
어 모나리자 캐비넷 열어보는 거. <gasps>
어, 누가,
옆에 거 열어봤죠.
누가 웃어요.
네네. 근데 마네킹이 안 가요.
촛불 찾았다.
마네킹은 걔 많이 보고 있어서 그래요. 마네킹 보지 말아봐요.
우리 탈출구 알아요?
아니요?
여기 지금 못 봤어요.
사람 같은 거 보는데 아는 사람이.
아이, 누구세요? 누군데 자꾸 일로 오세요? 아, 가세요. 여기 우리 집이에요.
아 저거 도플갱어인가 보다.
탈출구가 무슨 색이었지? 빨간색?
탈출구가 빨간색, 양초가 파란색.
잠깐만, 살려야 되는데. 어, 큰일 났다.
어, 깜짝이야, 씨!
야, 내가 줄 테니까 들어가. 캐비넷 들어가.
어, 깜짝이야. 아, 졸라 놀랐네, 씨.
어? 왼쪽 본 거 아니죠? 아이고, 큰일 났다.
와 얘 누구야? 아.
누구게?
아 제가 덤퍼구나.
<clears throat>
큰일 났다.
왜 웃고 계세요?
아, shit.
아, 왜 이렇게 좋으세요?
The fuck.
뿔나?
What the fucking shit?
헬.
아, 너한테 쓰기 너무 아까운데.
여기, 여기 양초 있는데. 여기 양초.
What the fuck? 야야야야야야야야야, 내 목숨, 내 목숨, 내 목숨.
맞나? 이 양초 있을 것 같은데. 아, 여기 양초 있다. 여기 양초 있어요.
근데 열쇠가 없으면 의미가 없어.
이거 그냥 안 열려. 아니, 열쇠 없어도 돼. 지금 그냥 열면 돼요. 그냥 그 뭐야, 바리게이트 부수면은 열 칠 수 있어요.
바리게이트.
일단 가보는 중. 어머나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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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임?
여 여기, 여기, 여기.
여기, 여기, 여기.
다 같이, 다 같이, 다 같이, 다 같이, 다 같이, 다 같이, 시간 없어, 시간 없어.
예쁘게, 예쁘게. 뭔 소리야, 이거?
네, 막는 중, 막는 중, 막는 중.
다 같이 붙어!
아 잠겼어요, 잠겼어요. 아.
이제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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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탈출하기만 하면 돼.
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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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니까 집. 집이 문제인데.
아 저기 아니 아닌가? 저 빨
일로 뚫어야 되는데? 어, 야.
어우, 쉐끼. 농공. 가봐요, 가봐, 가봐, 가봐.
이쪽, 이쪽.
빨리.
길 없다.
여기야, 여기, 여기.
어디, 거기 어딘데?
여기, 여기, 여기.
네, 글로 글로 가면 돼요. 왼쪽, 오른쪽.
야, 이 누구야?
아,
야, 잠깐만, 내 농구 어디 갔어?
아, 나 그것 때문에 나왔구나.
잠깐만. 아, 못 뛰어.
가, 가, 가.
뭔 소리야?
훈제님?
내가 없애줄게, 없애줄게, 없애줄게.
저 부적 타서 집 왔음. 죽어가지고.
흰색 핑이 있었는데 사라졌어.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
이쪽 방향인가? 이쪽 방향 잃어야 되는데.
이거, 이거, 이거 바리게이트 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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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리게이트 해줘, 해줘, 해줘.
저, 저 하나 더 뿌- 뿌렸어.
하는 중, 하는 중, 하는 중.
수박이 한 번 더 뿌렸어.
하는 중, 하는 중. 한 개 더 있어.
오면 내가 줄게, 내가 줄게, 내가 줄게, 내가 줄게. 해줘, 해줘, 해줘.
어, 나, 어, 나, 나, 나왔어.
어, 잠깐만, 나가버렸는데? 후지에서 나가버렸는데?
훈제니 올 수 있음?
얘, 얘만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?
얘 지금 기절임, 얘
아, 안 돼!
와요, 와요, 와요.
기절임.
아이고.
아, 얘, 아, 왼쪽에 지겠다, 이거.
저 은신임, 저 은신임, 은신 썼음.
아, 은신이구나.
훈제니 바로 은신 써요. 훈제니 바로 은신 써요.
은신 쓰고 달려, 은신 쓰고 달려. 훈제 은신.
야, 이 새끼야!
에이스님 나가야 될 것 같은데? 얘, 얘, 얘 체격 보니까 남잔데?
제발! 나이스!
와, 진짜 핑 진짜 크다.
아, 근데 제, 저거 체격 보니까 남잔데요? 골격이 남잔데?
야, 오, 나이스.
그런 취미인가 봐요.
엔딩?
아, 저거, 씨.
와, 초등학교 때 이순신 동상 움직인다는 거 구란 줄 알았는데 진짜였나 보네. 이거 보니까.
<laughs>
뭔 소리야?
<laughs> 진짜 아님?
저희는 세종대왕이랑 싸운다고 하던 것도 있었는데 계급장 떼고.
그러니까. 세종대왕 이순신 장군 그 맞짱 뜬다 막 이러고. 게임 디자인. 일본어 뭔지 그냥 건너뛰어버리고. 뭐야?
우리가 시도한 그 개념은 분명 옛 학교 건물 시절부터 계속 존재하고 있었을 것이다.
어. 이 시아님 나레이션.
어, 이거 한글로 안 했어요?
저 다 읽었는데요?
음.
미궁교사.